우리대학은 지난 19일부터 클린 캠퍼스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우리대학 운영지원본부의 총무팀과 학생서비스팀이 함께하는 캠페인입니다. 이는 학생들에게 보다 쾌적한 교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취지를 가지고 있으며 내년 3월까지 매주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주된 활동에는 총무팀 산하 용역 직원의 주차 유도 및 불법 주차 단속과 금연구역 내 흡연 단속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벽의 현수막 관리와 교내 게시판의 게시물 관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니, 들어본 적도 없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아니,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나 아직 홍보가 미미해 학생들이 이러한 캠페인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교만의 노력으로는 깨끗한 캠퍼스를 만들긴 어렵습니다. 이번 캠페인이 끝나도 지속적으로 클린 캠퍼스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학교와 학생 자치기구가 협력하는 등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해 보입니다. DUBS 뉴스 이윤상입니다.